안녕하세요. 애송이농부입니다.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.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나길 기대하면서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와, 저 앞에 또 느타리 같은 게 보이는데요. 느타리가 맞죠? 느타리? 이거 보세요. 와, 이게 또 날씨가 좀 풀려서 기온이 낮에 영상으로 올라가니까 폭풍 성장을 하고 있네. 또 여기 한 9일 전인가 뭐 왔었는데 또 안 보이던 것들이 이렇게 또 이렇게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대박입니다. 한번 보세요. 주변에 또 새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요. 와, 이거 보세요. 여기도 이렇게 새로 나오고 있어요. 여기도 있고. 이거 보세요. 얘는 좀 크네요. 얘는 작죠? 얘도 뭐, 근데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니까 얘들이 또 성장을 멈췄다 다시 살아나길 기대하면서 이걸 그냥 놔두고 가겠습니다. 또 다른 친구 찾아서 옮겨 보겠습니다. 자, 어우, 저기 또 뭐 하나 보이는데요. 팽이버섯이 보이네요. 팽이버섯이. 자, 보십시오. 어우, 상당히, 와, 이 폭풍 엄청 컸네요. 여기 겨울 참 저온성 버섯이지만 기온이 영상으로 좀 올라가면 뭐 그냥 쑥쑥 크네요. 와, 대박입니다. 와, 또 이렇게 멋있는 걸 보네요. 또 자연에 감사하게 되네요. 감사합니다. 이 친구를 뒤로 하고 또 다른 친구 찾아 옮겨 보겠습니다. 아, 또 저 앞에 버섯이 보여서 가봅니다. 자, 보세요. 뭐로 보이시나요? <laughs> 느타리 버섯이네요. 여기도 보세요. 지금 이제 한참, 아, 여기 작은 것도 있어요. 여기 작은 것도 여기 안에 보면 자세히 보시면 지금 새로 성장을 하기 시작한 유생들이네요. 와, 요 밑에는 여기도 이거 보세요. 작은 게 좀 자라고 있고, 여기는 좀 큰데 동물이 먹었는가 봐요. 이렇게 뜯긴 거 보면은 뭐가 먹은 것 같아요. 와, 또 이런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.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, 보십시다.
여기 또 느타리 버섯이 모여서 한번 담아봅니다. 이제 크기가 큰 게 뭐 제 손톱보다 좀 더 크고 100원짜리 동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보세요. 느타리 맞죠? 느타리. 이렇게 또 유생이 있습니다. 이게 날씨만 따뜻하면 한 4, 5일이면 한 5cm 정도는 크게 자랄 것 같은데 두고 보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가겠어요. 아, 여긴 또 뭐가 이렇게 쪼아놨을까요, 나무를? <laughs> 이건 분명히 뭐나 마나 딱딱거리진 아니겠습니까? 이거 보세요. 애벌레 찾아서 그냥 쪼아댄 거. 와, 얼마나 애벌레를 잡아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그 옆에 이거 보십시오. 느타리가 또 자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느타리가 지금 아직 어린 것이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것도 작습니다. 크기가. 보십시오. 제 손톱하고 비교해보면 뭐 그렇게 이제 한참 크고 있는 애들입니다. 이것도 한 뭐, 근데 내일부터 날씨가 추워져서 며칠 동안은 또 뭐 꽁꽁 얼어서 성장을 멈추고, 그 이후에 또 풀리면은, 날씨가 풀리면 한 뭐 5일에서 7일 정도면 많이 커 있을 것 같아요. 그때 올 수 있으면 한번 와서 보겠습니다. 또 다른 친구 찾아 이동합니다. 자, 이건 또 뭡니까? 뭔지 아시겠죠? 이제 팽이버섯이 꽤 크게 성장했네요. 많지는 않지만 <laughs> 옆에는 느타리가 성장했다가 생을 다했습니다. 아깝습니다. 먹지는 못하겠어요. 자, 이 친구를 또 뒤로 하고 다른 친구 찾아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이 친구는 또 누굴까요? 보시죠.
흐물흐물 흐늘흐늘 목이버섯 종류 꽃흰 목이버섯으로 보입니다. 노균이라 식용하기는 좀 지난 것 같고, 어쨌든 이런 버섯이 있구나 구경 한번 하십시오. 꽃흰 목이버섯 식용버섯이죠. 또 다른 친구 찾아 옮겨봅니다. 자, 여기 또 느타리로 보이는 버섯이 하나 있네요. 보십시오. 느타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는 꽤 크네요. 보십시오. 제 손가락, 검지 손가락보다 크네요. 또 이런 친구를 보게 됩니다. 참 추운 겨울에 이렇게 살아남아 있습니다. 생명력에 감탄을 합니다. 또 다른 친구 찾아 이동해 보죠. 아, 이것 좀 보세요. 느타리 유균. 이 발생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작잖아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제대로 성장을 한다면 상당히 크겠죠? 송이가? 동이가. 와, 다음에 와서 한번 잘 컸는지 그냥 크다가 죽었는지 기회가 된다면 한번 다시 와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또 팽이버섯 친구가 보여서 이렇게 또 담아봅니다. 몇 개 발생은 안 했지만 이것도 더 커야 될 것 같아요. 먹으려면. 지금 따기에는 좀 아깝네요. 다음에 기회가 되면 따고 아니면 자연으로 돌아가겠지 뭐. 또 이동합니다. 자, 여러분 보이십니까? 하, 느타리 아주 진짜 어린 유균 같습니다. 크기가요, 쌀 작은 거 쌀 그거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와, 이런 것도 작은 건 또 처음 보네요. 엄청 작습니다. 다음에 한번 이것이 성장을 할 것인지 아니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러 한번 와야 되겠습니다.
다음 또 친구 찾아 이동합니다. 아, 이 친구는 뭘까요? 모습이 꼭 뭘 닮지 않았습니까? 밑에 자실층을 한번 볼까요? 뭐 연상되시는 것이 있을까요? 치마 주름 많이 닮았죠? 이 버섯이 바로 치마버섯입니다. 요게 숙주목에 따라서 이거는 지금 하얀 색상으로 보이는데 요거 보면 어디 갔습니까? 이건 색상이 좀 틀리죠? 그것도 그렇고 수분이나 그러니까 숙주목의 상태에 따라서 아니면 숙주목의 종류에 따라서 색상이나 이런 것들이 좀 틀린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뭐 일부 약용으로 활용하기도 하고 뭐 육수로도 또 뭐 차나 육수로도 활용한다고 뭐 그런 기록도 있어요. 다른 친구 찾아 또 이동합니다. 아, 여긴 또 뭡니까? 팽이버섯이, 팽나무버섯이 이렇게 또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나란히 나무 껍질을 이렇게 <laughs> 이렇게, 와, 이거 좀 보세요. 참, 나무 껍질을 이렇게 응? 뒤집어 쓰고 추위를 이겨내서 자라고 있는 거 아닌가 싶네요. 또 이렇게 좋은 것을 보게 되네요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팽이버섯이 또 보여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예쁘게 생겼죠? 이 아래도 이렇게 한참 이제 요런 것들이 콩알 만한 겁니다. 지금 크기가 요건 좀 더 크고, 이거 보세요. 작은 것들 이렇게 이제 발생을 해가지고 성장하고 있습니다. 아, 참 보기 좋습니다. 또 다른 친구 찾아 이동합니다. 아, 이거 보세요. 작은 계곡 옆에 이렇게 또 꽃처럼 보이는 버섯이 보이죠?
이 버섯은 무엇일까요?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얇고 아래는 이렇게 생겼고 갈색 꽃구름 버섯으로 보입니다. 갈색 꽃구름 버섯. 야, 이걸 뒤로 해서 다시 한번 이동합니다. 자, 여기 또 팽나무버섯, 팽이버섯이 보여서 이렇게 또 보여드립니다. 위에도, 저 안쪽에도 이렇게 있는데 잘 안 보이는데 저 안쪽에 보이죠? 저 안쪽에도 자라고 있네요. 유균도 있고 또 이런 친구를 보게 되네요. 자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또 뭡니까? 이건 느타리로 보입니다. 느타리. 느타리가 이렇게 발생을 해 있네요. 식용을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또 이런 걸 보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